동작구의회 신동철 의원이 6일 기자회견을 열고 최근 한 언론사가 보도한 성희롱 의혹에 대해 전혀 사실이 아니라며 반박했습니다. 신 의원은 휴대폰과 PC 등의 포렌식 결과를 밝히며 발언의 전후 맥락은 제대로 확인도 하지 않은 채 해당 부분만을 발췌한 제보자의 일방적인 주장만을 근거로 보도했다며 결백을 주장했습니다. 동시에 어떠한 불법적 행위나 부적절한 언행도 한 적이 없다며 부적절한 메시지를 보낸 것처럼 조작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제보자에 대해 내년 지방선거를 노리는 배후 세력과 공모한 것이라며 자신의 정치 생명을 단절시키기 위한 정치적 목적으로 이런 일을 벌인 것이 분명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저는 악의적인 명예훼손 행위에 대해 무관용 원칙을 적용할 것입니다. 그 어떠한 합의도 없이 법과 원칙에 따라 엄중히 책임을 물을 것을 분명히 밝힙니다. 허위 사실을 유포하거나 악의적으로 왜곡 보도를 한 행위에 대해서는 형사 고소, 민사 손해배상 청구 등을 가능한 모든 법적 절차를 즉시 착수할 것입니다.